안녕하세요. 한빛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배봉지 씌우는 아주머니들 들어오셔서 계속 봉지 씌우기 작업 중이고요. 저는, 어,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태풍급 수준의 강풍을 동반한, 어, 많은 비가 예보가 있어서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는, 어, 배농사 위주로 하다 보니, 어, 다른 밭작물에 늘 뒷전이라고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역시나 고추도 줄도 이렇게 한 번만, 예, 메어준 상태예요. 그 오늘 제가 부지런히 짬을 내서 줄도 지금 이 단 줄을 매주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담배나방 피해가 심각한 것 같아요. 줄을 매면서 이렇게, 음, 고추나무에 매달려 있는, 어, 피해 그 열매를 따서 모아서 이렇게 다-, 담아 보았습니다.
제가.
어우, 근데 그 고추 속에 벌레가 없는 것도 많지만 간혹가다 이런 식으로 통통한 담배나방의 애벌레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비 오기 전에, 음, 옆지기 정말 바쁜 와중에도 담배나방 그 살충제를, 어, 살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비 오기 전 날이 이렇게 흐린 날, 어, 약제를 살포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하니까 오늘 필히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담배나방이 움직여요. 어우, 정말 속상합니다. 이 녀석이 번데기가 되고 성충이 되어서 또다시 알을 낳고 한다면 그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고추는 약 안 주고 재배할 수가 없는 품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느 해인가도 약을 안 주고 고추를 재배했다가 딱 한 번, 한 번 수확을 하고 음, 완전 초토화돼서 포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꼭 필요한 만큼의 그 살균이나 살충제를 사용은 하고 있지만 아, 때로는 타이밍을 좀 못 맞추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런대로 주시는 대로 먹고 형제들과도 나눠 먹고 지인들과도 또 때로는 필요하다는 분께 이렇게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